코로나 바이러스가 할퀴고 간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우리의 일상은 허전해졌습니다. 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비대면 예배로 텅 비어버린 예배당. 식사의 교제도, 아이들의 발소리도, 시끌벅적한 공과 시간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밝고 명랑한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이제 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동광교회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위해, 성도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우리 사역자들의 모습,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Later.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보게 하소서. 열려라 바다 열려라 눈을 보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보게 하소서. 열려라 바다 열려라 눈을 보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보게 하소서.